안녕하세요. 저는 대치동 미스 세라티처입니다. 저는 미국에서 아동 심리 그리고 아동 이중언어 교육 이학석사를 전공하였습니다. 이후 국내 유명 영어교육 대기업 두 곳과 원서 프로그램을 활용한 국공립, 사립 영어교육 프로그램을 개발, 출판하는 일을 거쳐 대치동을 중심으로 다양한 환경에 있는 유초등학생들의 영어학습을 돕는 컨설팅과 수업을 약 십여 년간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 강의로 제가 터득한 노하우를 많은 분들과 함께 나눌 수 있게 되어 매우 기쁘게 생각합니다. 대치동 칠 세 고시로 유명한 탑 쓰리, 탑 파이브 학원은 꼭 학습식 삼 년차 영어 유치원을 졸업한 학생만 가능한 것인지, 만약 다른 환경, 다른 시차로 영어 공부를 시작하고 준비한 학생들은 불가능한 것인지, 가능하다면 어떤 방식으로 더욱 효율적인 학습이 가능한지, 영어 실력이 부족한 것 같은데 어떤 부분에서 문제인지 파악조차 힘들었던 분들의 공통적인 어려움을 해소할 수 있는 내용을 담았습니다. 제 강의를 통해서 그동안 궁금했던 대치동 유초등 아이들의 영어 교육에 대한 정보를 전달하는 것뿐만 아니라 아이들 개개인의 학습적 성향을 파악하여 탄탄한 실력을 쌓아 올리는 것에 객관적인 도움을 드릴 수 있도록 상세한 내용과 부록 그리고 해설을 준비하였습니다. 모든 부모님들의 자녀교육 목표는 단 한 가지입니다. 나의 자녀가 성실하게 맡은 것을 잘 해내는 것, 그리고 바른 방향으로 공부를 계속해 나가는 것. 십구 년간 대치동을 포함한 국내외 아동 언어교육 필드에 있으며 경험했던 모든 것들을 엄마인강에서 부록과 함께 아낌없이 풀어드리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강의에서 뵙겠습니다.